유월 삼일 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당신의 번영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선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를 들어 재정 분야에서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당신의 삶을 조정할 때 당신이 즉시 보게 될 축복 중 하나는 지출이 계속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의 또 다른 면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수입을 증가시키는 것으로만 당신을 축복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지출을 줄이는 것으로도 당신을 축복하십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합니까? 이는 당신의 삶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을 기억해 보십시오. 더 나아가 하나님은 당신에게서 삼키는 자를 멀리하기 위한 공급을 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황충을 금하여 너희의 토지 소산을 멸하지 않게 하며 너희의 밭의 포도나무가 기한 전에 열매를 떨어뜨리지 않게 하리니. 말라기 삼 장 십 절로 십일 절. 삼키는 자는 사탄 혹은 사탄이 당신의 자원과 재정을 소모하거나 없애버리기 위해 사용하는 모든 것입니다. 예를 들어 피해 수리, 손실 등으로 인해 높은 유지비가 드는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잠언서 십 장 이십이 절. 하나님은 당신에게 축복을 주시고 나서 그분이 주신 것을 지키거나 유지하기 위해 수고하고 고군분투하고 많은 것을 쏟아붓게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당신의 번영을 향한 그분의 계획은 대체가 아닌 더하기, 곱하기, 풍성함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분의 말씀에 따라 행해야 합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십일조와 헌금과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시며 그분을 증명해 보라고 도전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이 풍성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파괴하는 자가 당신의 소유에 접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당신은 계속해서 수리해야 하는 차를 갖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값비싼 수리가 필요한 손상이나 손실을 겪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에게 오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작동하고 오래 지속되고 그 목적을 달성하도록 다, 자신을 축복받은 자로 여기십시오.
당신이 선한 일을 위해 지어진 하나님의 탁월한 작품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당신의 소유가 지속되고 자원이 보존되고 재정이 초자연적으로 유지되도록 명하셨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실재입니다. 그 실재를 누리는 열쇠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고 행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번영하기 원하시는 그 말씀이 바로 우리의 삶의 실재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의 거듭난 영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혼이 영을 따라 제대로 기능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예비하신 모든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 막힘없이 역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형통케 하러 오셨고 창세기 하나님의 본래 오리지널 플랜이 사람에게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으나 사람이 그 통치권을 마귀에게 순종함으로 빼앗기게 된 것을 예수님이 오셔서 그 불순종의 죄값을 대신 다 치르셨습니다. 또한 통치권을 되찾으시고 우리에게 영생으로 돌려주신 것입니다. 값이 치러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요케 하시려고 스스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사시는 동안 아무런 부족함이 없으셨던 예수님께서 언제 가난해지신 것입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그 순간 맨몸으로 완전한 가난한 상태가 되심으로 우리 가난의 값을 모두 치르셨습니다. 이 세상 만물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것이었고 말씀에서는 그 만물이 다 너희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제 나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환경에서 내가 가진 소유한 자동차가 삐걱거립니까? 내가 쓰고 있는 프린터가 말을 듣지 않습니까? 말씀으로 명하십시오. 그러면 환경은 하나님의 말씀의 실제가 열려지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아멘. 참고 성경입니다. 잠언서 삼 장 구 절로 십 절. 네 재물과 네 모든 소출의 첫 열매로 주를 공경하라. 그러면 네 곡간이 가득 차고 네 포도즙 틀이 새 포도즙으로 터져 넘치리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주라 그러면 사람들이 너희에게 주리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모두 흔들어서 넘치게 하여 사람들이 너희 품에 안겨주리라. 이는 너희가 잴 때 쓰는 바로 그 척도로 너희가 다시 평가를 받을 것이기 때문이라 하시더라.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로 십 절. 다만 내가 말하는 것은 이것이니 곧 인색하게 뿌리는 자는 또한 인색하게 거둘 것이요 풍성하게 뿌리는 자는 또한 풍성하게 거두리라는 것이라. 저마다 자기 마음속에 정한 대로 낼 것이요 마지못해 하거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거이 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실 수 있나니 이것은 너희가 항상 모든 것에 전적으로 넉넉하여 모든 선한 일을 풍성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은 기록된 바 그가 널리 재물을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히 남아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씨 뿌리는 자에게 씨를 제공하시는 분께서 이제 너희 양식으로 빵도 제공하시고 너희가 뿌린 씨도 번성하게 하시며 너희의 의의 열매도 늘어나게 하시나니. 아멘. 고백합니다. 나는 말씀을 행하는 자이므로 파멸시키는 자가 내 삶, 내 재정, 내 소유물에 설 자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나는 초자연적인 번성 가운데 행하며 내 수입은 증가하고 지출은 신성하게 줄어듭니다. 나는 영원함, 풍성함 가운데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 사도 바울의 기도로 기도하기, 계시기도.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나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내 마음의 눈을 밝히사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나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나로 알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능력기도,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나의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내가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나를 충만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열매 기도, 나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복음 사역가의 기도, 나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통찰력으로 더욱더 풍성해져서 내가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내가 그리스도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이 없이 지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